배당주가 이렇게 강한 거 보면 금리 곧 내리는 거 아닌가요? 저도 비슷한 생각을 했던 사람 중 하나라서요. 에스씨에이치디도 그렇고 국내 배당 이티에프들도 그렇고 이상할 정도로 흐름이 꾸준하잖아요. 예전처럼 배당주는 심심하고 재미없는 자산이라는 느낌보다는 요즘은 오히려 피난처 같은 느낌이 강해졌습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배당주가 오르는 걸 금리 인하 신호로 봐도 되는지, 요즘 배당주 강세의 진짜 이유가 뭔지, 개인 투자자 입장에서 어떻게 해석하면 좋은지 편하게 이야기해보려고 해요. 배당주가 오르면 진짜로 금리 인하가 가까운 걸까? 결론부터 말하면요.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다가 가장 솔직한 답인 것 같아요. 보통 교과서적으로는 이런 공식이 있잖아요. 금리 상승기 성장주, 기술주 부담. 금리 하락기 배당주, 가치주 상대적 강세. 그래서 배당주가 강하면 자연스럽게 아, 시장이 금리 인하를 미리 보고 움직이네? 이렇게 해석하기 쉬워요. 근데 문제는요. 요즘 시장은 이 공식 하나로 설명이 잘 안 됩니다. 요즘 배당주가 강한 진짜 이유, 불안해서 쉬어가는 중. 저는 개인적으로 이유가 제일 크다고 봐요. 요즘 장 보시면 어때요? 기술주는 이미 많이 올랐고 에이아이 나스닥 쪽은 valuation 부담 얘기 계속 나오고 금리는 내려갈 것 같긴 한데 확신은 없고, 이런 상황이면 투자자 심리가 어떻게 되냐면요. 일단 좀 안전한 데로 가자. 이게 딱 배당주입니다. 배당주는요, 주가가 엄청 오르진 않아도 현금 흐름은 꾸준하고 사업 구조도 비교적 안정적이죠. 에스씨에이치디만 봐도 필수 소비재, 헬스케어, 금융, 에너지 이런 종목들이 중심이잖아요. 경기가 흔들려도 사람들이 안 쓰고 버틸 수 없는 영역 위주라서요. 그래서 요즘 배당주 강세를 금리 인하 확신이라기보다는 불안하니까 방어적인 선택으로 보는 게 더 맞는 해석 같아요. 기술주가 너무 올라서 생긴 자연스러운 이동. 이것도 체감 많이 하실 거예요. 작년, 재작년 생각해보면 나스닥, 에이아이, 대형 기술주 진짜 숨가쁘게 올랐잖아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는 이 가격에 더 사도 되나? 이런 고민이 생깁니다. 이럴 때 보통 나오는 행동이 뭐냐면요. 기술주 일부 차익 실현, 덜 오른 자산으로 이동. 이때 선택지로 딱 떠오르는 게 배당주, 가치주, 배당 이티에프예요. 그래서 요즘 배당주 흐름은요. 호재라서 산다기보다는 상대적으로 덜 불안해서 산다에 가깝다고 느껴져요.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아예 없는 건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금리랑 배당주는 아무 상관없다. 이건 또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요. 시장은 이미 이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추가 금리 인상 가능성은 낮아졌고 지금이 고점 근처일 가능성은 높고 언젠가는 내려가긴 할 거다. 이 정도 느슨한 공감대는 형성된 느낌입니다. 이 상황에서 배당주는요. 예금 금리 대비 경쟁력이 살아나고 채권 대비 주가 상승 가능성도 있고 무엇보다 심리적으로 편합니다. 그래서 배당주 강세를 금리 인하 확정 신호로 해석하는 건 무리지만 금리 고점 인식 신호 정도로는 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럼 지금 배당주는 무조건 좋은 선택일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짚고 갈게요. 배당주도 주식입니다. 시장이 크게 무너지면 배당주도 같이 빠집니다.
다만 차이가 있다면요. 덜 빠질 가능성이 높고 배당금이 심리적 완충 역할을 해준다는 것. 그래서 저는 배당주를 수익을 폭발시키는 자산이라기보다는 포트폴리오의 안정장치로 보고 있어요. 제 개인적인 운용 경험을 말해보면요. 저도 예전에는 배당주는 재미없다 쪽이었어요. 주가 안 오르는데 배당 몇 퍼센트 받는 게 무슨 의미냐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시장이 흔들릴 때마다 느끼는 게 있어요. 성장주만 들고 있을 때는 잠이 안 오고 배당주가 섞여 있으면 마음이 좀 편합니다. 요즘처럼 방향성이 애매할 때는 특히 더요. 그래서 지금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금리 인하를 확신해서 배당주를 사는 건 아니고 시장이 불안할 때 버틸 수 있는 자산으로 들고 간다. 이 정도 태도가 제일 현실적인 것 같아요. 정리해보면요. 배당주가 강하다고 해서 금리 곧 내린다, 이렇게 단정하기보다는요. 금리 고점 인식, 기술주 부담, 불확실성 회피 심리, 이 세 가지가 같이 작용한 결과라고 보는 게 맞아 보입니다. 그래서 지금 배당주는 미래를 맞히는 베팅이라기보다는 지금을 견디는 선택에 더 가깝다고 느껴져요. 혹시 요즘 장 보면서 괜히 마음이 불안하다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 자체가 이미 배당주가 다시 주목받는 이유일지도 모르겠습니다.